모든 것들이 다 괜찮다면 업이라는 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듣기에는 업을 졌으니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나쁜 업이라는 부분들도 없는 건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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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예, 예.
아니면 나쁜 업이라는 게 또 있게 되는 건가요?
있죠, 있죠. 나쁜 업 있죠. 선업과 악업이 분명히 있죠. 현실에서는 분명히 선업과 악업이 있어서 이 현실 세계, 아까 제가 이제 불법은 출세간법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 세간법은 확실하게 인과응보, 끌어당김의 법칙이 됐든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 됐든 인과응보로서 운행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당연히 현실 세계를 사는 데는 복을 짓고 착한 일을 하면 착한 결과가 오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결과가 오고 그건 뭐 당연한 거예요.
네. 음, 네네.
그래서 특히 신구의 삼업이라고 해서 몸으로 하는 행동, 말로 하는 말, 그 이면에 생각으로 하는 의업이라고 있어요.
네.
뜻한 바가 말로 나가고 행동으로 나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 마음으로 짓는 업이 제일 중요하죠.
음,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 즉 쉽게 말해서 우리 써니즈님께서 이런 영상을 만드실 때도 이것이 예를 들어 이제 근원의 어떤 내 발심 같은 게 있으면 좋죠.
음, 네네. 음,
이렇게 회사도 보면 회사 사훈 같은 게 있는 것처럼 여기에 이걸 이제 불교는 쉽게 말해서 불교의 이 사훈은 뭐냐면 그 상구보리 하화 중생이에요.
네네. 음,
위로는 내가 깨달음을 얻고 완전한 깨달음을 얻고 완전한 자유 행복을 얻고, 아래로는 일체 중생을 제도하겠다.
네.
일체 중생의 괴로움을 없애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 이제 내가 똑같이 영상을 올리더라도 내가 정말 이걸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괴로움에서 벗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근원적인 서원, 발원 이런 것을 밑으로 이렇게 깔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영상도 만들고 다양한 일을 한다면 그 모든 일들이 이 가장 큰 발원, 대원이라고 불교에서 부르는데 이 대원, 발원, 그 큰 발심의 기반이 되어서 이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하는 모든 행동이 이제 쉽게 말해서 선해질 수 있는 거죠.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많은 사람에게 복으로 작용하고, 그러면 그걸 보고 많은 사람이 감동을 받으면 받을수록 쉽게 말해 나는 선업을 짓게 되는 거죠.
음,
그럼 수많은 선의 과보, 선의 복의 과보를 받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처럼 내가 근원에서 정말 나만을 위한, 나애고 아상, 나만을 위한 삶을 사느냐, 아니면 이 나가 아니라 진정한 나인 이 일체 중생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르고. 그래서 약간 우리가 그 복을 짓고, 현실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복을 짓는 일이에요. 항상 뭘 하든지 작은 내가 공덕이라도 생겼으면 이걸 어떻게 하면 좀 나눌 수 있을까, 회향할 수 있을까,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좀 이렇게 뭔가 좀 베풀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도량이 넓다고 하나요? 회사 같은 데서도 보면 좀 이 회장이 자기만을 위한 게 아니라 회사 사원들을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내 가족처럼 생각하고 그러는 회사가 아마 훨씬 더 당연히 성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업은, 그런 선업, 악업 이것은 분명히 현실 세계를 작용하는 법칙이라서 그 업에 대해서는 뭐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복 짓는 일, 또 남들을 돕는 일, 이런 것에 대한 어떤 그 마음은 어떤 근원의 중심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